안녕하세요. 목단아씨당입니다. 오늘은 어, 오반기로 한번 어, 기해년 한 해 음력 이제 유월이 다가오잖아요. 오월이 지금 거의 다 가고 유월달이 오고 있어요. 유월 한 달을 오반기점으로 한번 이제 나이대로 띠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제 오반기라고 한다는 거는 색깔을 다섯 가지를 가진 깃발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점을 치는 행위를 갖고 말씀을 드려요. 이 중에서도 이제 저희가 제일 좋다라고 하는 깃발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이제 하얀, 이제 빨간 깃발하고 파란 깃발을 재물과 재수라고 일컫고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서 깃발의 의미도 조금 어, 읊어드리려고 해요. 무인생에 대해서 이제 오반기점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 무인생이 아니라 범띠들. <laughs> 무인생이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무인생이 스물두 살. 자, 오늘 음력 유월 한 달을 봅시다. 무인생들 스물두 살에. 자, 이번에 이제 스물여섯, 아, 이제 스물두 살이 됐는데, 아이고, 세상에 여러 가지 이제 고민도 많겠다 하는데, 일단은 방을 옮겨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보다는 이거는 제가 지금 해석을 이동 변동으로 좀 해볼게요. 이제 스물둘에 본인이 만약에 학과를 뭐 전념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공부를 했던 거를 뭐 일자리로 바꾼다든지, 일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원래는 가지고 있는 만약에 과가 지-, 지정이 돼 있으면은 편입을 한다든지, 그런 고민은 그냥 유월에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고민이 있는 달수가 되겠구나. 그리고 일의 직장도 바뀔 수 있겠다. 알바를 하신다면 알바가 변해지고, 뭐냐 직장을 하면 직장 변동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 병인생에 나는 서른넷이죠. 다 범띠에도 우리 자손이 음력 유월 한 달을 살아갈 때에 다 오늘은 집터에 이동도 될 수 있지만은, 이게 아까도 저 터도 말씀드리고 간집도 말씀드리고 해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차하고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유월 한 달 좀 차도 좀 조심해보면 어떨까요? 운전 좀 조심해보면 어떨까요? 그 말도 드리고 싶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식이든 아니면 부모든 조금은 걱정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이것도 어찌됐든 단합이 되고 화합이 될 수도 있어요. 같은 깃발로 이제 내렸을 때 무조건 나쁘게만 해석을 하진 않습니다. 또 오늘 서른넷에 이제 또 범띠들은 특히나 이제 여러 이제 친지분들하고 모이는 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유월달은 그렇게도 말씀을 드려요. 다 갑인생의 마흔여섯입니다. 마흔여섯에 나는 음력 유월 한 달을 이렇게 점을 한번 쳐봅시다. 다 오늘 아유 보니까 그러네요. 사실은 이게 좋은 깃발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사람이 기분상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뽑아볼게요. 다 마흔여섯에 나는 갑인생 있습니다. 음력 유월 한 달을 봤습니다. 아이고 보니까요.
이때 아까 처음 깃발이 나왔을 때 노란 깃발하고 연두색 깃발이 나오면은 사실은 이게 관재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소송 송사가 걸리거나 아니면 부부간에도 사실은 이혼을 하자마자 하면서 자꾸 가족 간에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이제 뽑아봤을 때는 참고 넘어가면 그래도 괜찮겠다 싶어요. 그래서 유월 한 달이 사실은 만약에 이제 유월에 이제 십오일이 지나가고 나면은 그래도 조금 해소가 되고 시원한 바람이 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거를 손재로 연결하지 마시고 또 이제 좋은 기운으로 바꿔갈 수 있으니 부부간의 단합이 조금 덜 되더라도 어, 이때는 조금 서로 좀 지혜롭게 넘어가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임인생에 나는 오십팔 세에 또 오늘 음력 유월 한 달을 봅니다. 다 임인생에 나는 오십팔 세, 아이고 이렇게 문서가요 조금 답답한 일이 있었다고 하면은요, 음력 유월부터는 조금 문서가 그래도 옆에 사람 아니면 가족 친지간에 좀 소문을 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옆에 사람 연결해 가지고 터전이 만약에 땅이든 터든 좀 고민되는 게 있었다 그러면 그게 조금 해소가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소문 한번 내보세요 싶고요. 그리고 또 조금 이제 이럴 수도 있어요. 이제 오십팔 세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병안에 들거나 좀 아프시거나 이런 소식을 좀 들을 수가 있는데 왔다 갔다 돌아다니시더라도 조금은 웬만하면 너무 험한 데는 조금 피해 가시는 게 어떨까 좀 싶고요. 경인생에 나는 칠십 세죠. 아유, 이때는 사실은 건강 말고는 중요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은 그래요. 근데 보니까 오늘 경인생들이 사실은 아이고, 이렇게 식구간에 사실은 조금 언쟁이 높아질 일은 사실은 있다라고 보지만은요. 그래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오늘 칠십 세에 나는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드렸을 때 음력 유월 한 달이 어떻게 벗어나질까 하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첫 마디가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건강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식구간에 조금 화합이나 단합이 좀 안 되겠어요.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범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어, 오반기 점은 사실은 다체적으로 여러 가지 좀, 바, 좀 의미가 달라질 수 있고 사주팔자에 따라서 조금 변화가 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말씀을 드려봤어요. 제 음력 유월 이제 삼십 일 한 달 지수가 그저 하루같이 편안하시기를 바라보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